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미국 그리고 유학라이브닷컴의 조니 팍입니다. 오늘은 좀 마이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그 방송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그 뭐랄까요, 여행하시면서 또 동영상 찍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조금 정보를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그 마련을 해봤습니다. 자리를요. 제가 제 동영상을 보면 좀 음질이 좀 많이 안 좋아갖고 그 여러분들이 좀 듣기 좀 불편하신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자막도 좀 많이 달고 좀 그랬습니다. 지금은 그냥 그 마이크, 그 스마트폰에 있는 그 마이크를 그대로 사용한 상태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내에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게 지금 Sony 스테레오 마이크인데요. Sony 스테레오 마이크. 근데 이게 실내에서는 조금 괜찮은데요. 이거는 실외에 가서 사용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밖에서 사용을 하게 되니까 너무 이렇게 왜 잡음을 아주 그냥 다 흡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 제가 바닷가를 좀 뒤로 배경을 해서 뭐 솔로나 비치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좀 그 방송을 했던 데가 있는데요. 거기서 좀 너무 잡음이 심했던 게 바로 이 마이크 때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미국 그리고 유학라이브닷컴의 자니 팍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솔로나 비치라는 곳인데요. 바닷가도 가깝고 그래서 조금 잡음이 좀 있더라도 뒤에 좀 배경도 좀 보시면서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직장인 어학연수 두 번째 이야기. 전에 한번 제가 첫 번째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두 번째 이야기로 미국에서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 라는 내용을 한번 오늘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마이크를 할 때 여기 밖에 이런 바람막이가 좀 있었어야 되는데요. 바람막이가 없다 보니까 또 바람까지 그냥 다 다 흡입을 해버리는 <laughs> 바람에 소리를, 그래서 조금 소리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될 수 있으면 좀 실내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좀 빼놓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이제 바닷가를 배경으로 해서 또 그 라구나 비치라는 데서 찍은 게 있는데요. 이 마이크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음질이 좀 괜찮아 갖고 사용했었는데, 이 모보라는 회사에서 나온 핀 마이크인데, 글쎄요, 뭐 핀 마이크 치고는 이 정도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이거를 이제 이렇게 마이크 커버를 하게 되면은 그 소리를 좀 바람 소리를 좀 덜 하기 때문에 좀 괜찮긴 한데, 이것도 역시 좀 지향성 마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그 목소리가 아닌 그 외의 잡음들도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역시 좀 조용한 실외에서 사용할 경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미국 그리고 유학라이브닷컴의 조니팍입니다. 예, 햇빛이 좀 많이 세갖고요. 예, 조금 자꾸 인상을 찡그리게 되네요. 저는 지금 라구나 비치에 와 있고요. 제 첫 그래도 공식 방송을 이쪽 라구나 비치 제일 아름다운 그 바닷가에 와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여기까지 샌디에고에서부터 여기까지 1시간 반 정도 달려서 왔습니다.
그렇지만 네, MOVO라는 회사 건데요. 아주 고퀄리티를 위해서는 사실은 이 핀 마이크들은 조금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제가 길게 좀 뽑을 때는 이런 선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갖고, 사용을 주로 했었는데요. 뭐 여기 다른 단자가 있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비디오 마이크인데요. 비디오 마이크 ME, 로드 마이크라고도 하고요. 예. 자, 이게 되게 이렇게 좀, 그 지향성, 스마트폰에서 나와 있는 지향성 마이크로 사람들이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구입을 해봤습니다. 밖에서 사용하다 보면 소리가 너무 잡음이 많이 나는 게 사실은 조금 안 좋거든요. 예. 네. 자, 이 안에 보면요. 자, 제가 보여드릴 마이크는 비디오 마이크 M입니다. 스마트폰 전용 지향성 마이크고요. 예, 이 안에 보시면 자체적으로 이렇게 두더지라고 하죠. <laughs> 두더지 맞나요? 네, 그 windshield라고 하는 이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도 스마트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잠시만요. 제가 또 스마트폰이 두 개가 있어서 한번 어떻게 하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여기 단자가 있어요. 이 단자가 있는데 이 단자를 여기다가 직접 꽂으시면 됩니다. 꽂으시면 되는데 지금 만약에 그냥 하시게 되면, 꽂기만 하시게 되면 이게 이렇게 처집니다. 네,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를 좀 홀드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네. 자, 이렇게 홀드를 해보도록 하고요. 네, 아, 두더지랑 막 난리네요. 네.
이걸 아주 깊게 꾹 눌러주시면 자체적으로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아까처럼 기울임이 없죠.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딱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실내는요, 사실은 이렇게 좀 조용하기 때문에 별반 그렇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요. 한번 제가 밖에 나가서 좀 한번 소리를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 뒤로 보이는 저 고가 도로가 지금 고속도로인데요. 조금 잡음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지금 이 지향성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 지금 어떤지 한번 좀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지금 여기가 바로 저희 아파트 헬스장 있는 데인데요. 애들이 지금 저렇게 공놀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지금 만만치 않게 시끄럽습니다. 네, 이거하고도 좀 한번 비교를 해서 한번 들어봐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도로가 있긴 한데 차가 별로 안 다니니까 좀 조용한 편입니다. 이 방향으로 했을 때 잡음이 얼마나 들리는지. 지금 이제 차가 두 대가 지나가네요. 네, 저렇게. 네. 자, 마지막으로 이쪽으로 아예 잡음이 없는 쪽으로 제가 한번 섰습니다. 네, 이쪽으로 했을 때는 또 여러분들 제 목소리가 더 집중해서 잘 들리는지 한번 비교를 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야외에서 한 마이크 테스트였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번에 찍을 영상은요, 아까 똑같은 장소에서 이번에는 MOVO라는 이 마이크, 핀 마이크를 사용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전히 조금 저 뒤쪽은 좀 시끄럽고요. 그래도 아무래도 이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 바람막이 이런 커버가 있어 갖고 조금 소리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애들이 약간 놀았는데 지금은 애들이 좀 빠졌네요. 네. 그리고 자, 여기는 이제 도로긴 한데 차들이 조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소리를 한번 계속 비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지금 차가 도로가 있긴 하지만 조금 소리가 조금 덜한 곳입니다. 자, 여기는요 아예 지금 소리가 안 나는 쪽인데요. 지금 이 핀 마이크 자체가 사실은 지향성 마이크가 아니라 모든 소리를 지금 다 흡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질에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 마지막으로 저기 사람들이 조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자, 뒤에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제 목소리가 지금 잘 들리시긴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이 마이크를 하나 더 제가 보여드릴 건데 세 가지 마이크 음향을 한번 다 비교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모보에서 나온 그 핀 마이크입니다. 여기까지는 MOVO 핀 마이크였습니다. 자, 이번에 저는요, 그 Sony stereo 마이크로 한번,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는데요. 자, 이 스테레오 마이크는 지금 이 두 군데로, 앞뒤로 이렇게 소리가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실외에서 찍는 거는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아요. 한번, 그래도 지금 차들이 좀 지나가는데 소리를 한번 제가 처음에 썼던 지향성 마이크하고 비교했을 때 실외에서 찍었을 때 어떤 소리가 더 좋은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도로가 있기는 한데요. 아직 차는 지금 지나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용한 편이기는 한데요. 지금 현재 그래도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저쪽에 아까 뒤쪽에 있는 저 소리가 지금 제가 오른쪽으로 돌아섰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소리가 좀 잡음 소리가 들릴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는 이제 아예 그 소리하고 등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 자, 이 소리는 어떻게 될지 한번 나중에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뒤에 지금 사람들이 얘기를 조금 하고 있는데 저는 들립니다. 저는 들리는데 지금 이 마이크에는 지금 현재 어떻게 녹음이 되고 있는지 소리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Sony stereo 마이크, 한번 테스트를 한번, 스테레오 핀 마이크죠. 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